자, 지상에서 80m 높이에서 30m/s 속도로 똑바로 쏘아올린 물로켓의 T초 후의 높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런 것도 한번 봐. 여기에 왜 80이 있는지 알겠지? 0초일 때. 그러면 시작할 때 이미 80만큼 높이가 올라가 있다는 거야. 됐지? 그래서 여기 지상에서 80에서 그랬을 때 물 로켓이 지면에 닿는 순간의 속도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우선 지면에 닿는다는 거. 지면에 닿는 순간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면에 닿는 순간에 뭘 알아야 된다? 시간을 알아야 됩니다. 시각을. 그러면 언제 지면에 닿는지를 알아야 되는데, 그러면 지면에 닿는다는 것은 지금 이미 높이 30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던지고 있는 겁니다. 됐지? 그런데 여기 80이 이미 이 시계는 반영이 돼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높이가, 여기가 높이인데 높이가 0이 될 때 당연히 지면에 닿을 거야. 됐지? 그래서 첫 번째 지면에 닿는 순간의 시각부터 구하면 높이가 0이 될 때 마이너스 5t 제곱 30t 더하기 80, 마이너스 5로 나눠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6t 그 다음 마이너스 16, 그럼 8, 26, t 마이너스 8, 그 다음에 t 더하기 2는 0이 된다. 자, 그러면 t는 음수는 취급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t가 8초일 때 여기에 지면에 탁 닿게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순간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속도식을 구하면 vt는 얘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10t 그 다음 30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은 8초 후의 속도이기 때문에 8 그냥 대입하면 된다. 그래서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80 더하기 30이 돼서 마이너스 50이 됩니다. 그래서 이때 속도가 마이너스 부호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해. 이쪽이 양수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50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봐두세요. 여기에 이 식도 이제 자주 보게 되면 여기 앞에 있는 게 있잖아. 보통 마이너스 5 아니면 마이너스 4.9로 많이 표현을 하거든. 그 이유가 우리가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가속도가 나오거든. 그럼 가속도가 마이너스 10이 나온단 말이야. 이 앞에 계수. 이 마이너스 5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얘랑 곱해져서 나온 거잖아. 그래서 이 마이너스 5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알고 있는 중력 가속도에서 마이너스 10 또는 마이너스 9.8 하잖아, 맞지? 그래서 이게 그렇게 나온 겁니다. 여기는 처음.